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10월 12일 5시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신소재TV 오늘 타이틀 제목은 지난주에도 했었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죠. 반도체, 인공지능 반도체, 그죠? 인공지능 반도체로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그래서 파동을 분석해 보니까 아무튼 조만간에, 그죠? 반도체에서 자금 흐름이 전고체로 좀 일부 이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타이틀 제목을 반도체에서 화살표하고 전고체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삼성전자 먼저 할까요? 자, 삼성전자 지난주 했던 거하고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1파 9년, 2파, 1파, 1파, 2파, 3파, 1파가 9년, 3파는 1파의 1.618배 기간도, 그러면 14.5년, 여기 14.5년 3파, 3차바 중에서도 31, 33, 35, 그죠? 그리고 5파, 5파가 진행되고 있죠. 지금 4파 이후에 5파, 뭐 이 5파를 해석을 잘해야 되겠죠. 이게 5파, 여기서부터 5파, 5파 중에서도 1파, 3파, 3파 중에서도 1, 3, 5, 그리고 5파의 5파가 49,900원부터 진행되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월봉으로 본 거고, 월봉으로 본 거죠. 주봉으로 본 거고, 일봉으로 본 거다. 자, 그래서 이제 일봉으로 또 자세하게 파동을 여기 봤어요. 일봉으로, 그죠? 일봉으로 파동을 매겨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파, 여기에 2파, 1파의 61.8%, 3파, 요것은 4파, 3파의 38.2%, 그리고 이게 5파, 5파가 완성되지 않았는가. 그래서 물론 안 됐을 수도 있죠. 여기서 좀 추가 갈 수도 있겠죠. 계산을 보니까 뭐 한 10만 7천 원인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회원분들한테 분석해 가지고 뭐라 그랬습니까? 94,300원이 파동의 완성점이다. 그래서 94,300원부터 10만 7,000원 이 구간에 뭐를 체크하라? 외국인 수급을 체크하라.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분석이 나왔었죠. 그죠? 전일 미국이 좀 빠졌었죠. 빠졌는데 빠진 원인이 뭐 또 뭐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뭐 지금 11월 1일부터 추가 관세를 매긴다 그래갖고 빠졌는데, 우리가 지나놓고 보면은 이 4월달대로 그랬었죠. 이 4월달, 이 4월달 이 조정파동 4월달에도 이때, 그죠? 이때도, 그죠? 이때도 트럼프가 이거 만든 거죠. 그죠? 이 조정파동 트럼프가 만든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만든 거죠. 4월 1일부터 관세 매긴다 그러면서 이때부터 무너져갖고 요마만큼 조정한 거죠. 네모만큼. 그래서 이 네모만큼 조정이 오면서 아름다운 반도체의 숨고르기 조정이 오면서 좀 그런 자금의 일부가 당사 주력주인 전고체로 좀 이동했으면 좋겠다. 희망상 그럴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당사에서는. 자, 그래서 삼성전자를 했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하이닉스는 파동이 조금 다릅니다. 아, 이걸 지금 이렇게 매기지 않았는데, 방금 전에 삼성전자 했으니까, 하이닉스 같이 하겠습니다. 하이닉스는 처음에는 이렇게 매겼다가 이제 수정해 갖고 이렇게 매겼습니다. 1파, 2파, 3파 중에서도 31, 32, 33, 34, 35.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완성이 됐다는 거죠. 여기에 완성이 됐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31, 33, 33 중에서도 1, 3, 5. 그리고 이제 조정이 들어오겠죠. 여기서. 뭐 여기서 들어올지 좀 더 가서 들어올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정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요 이 4파는 이제 다음 주부터 진행될 이 4파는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여기 해당되는 거죠. 여기 해당되는 거죠. 여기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내용을 다 분석을 해놨죠. 지금 회원분들한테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다 분석해 놨습니다.
자, 보십시다. 어디 있나? 어디 내용이나? 아, 이 내용입니다. 그죠? 요 내용. 요 내용이에요. 그죠? 요 내용. 자, 대응 전략은 일요일 날 상세히 설명한다. 그래서 언제까지? 27년까지 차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27년까지 하이닉스 차트를 만들어 놨다는 거죠. 27년까지 하이닉스 차트를 만들어 놨어요. 이것은 지금 뭡니까? 지금 방금 전에 이야기한 내용이 되겠죠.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을 가지고 차트를 분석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왜 시황이니까 그래서 이제 회원분들한테 나갈 겁니다. 아직 안 나갔는데 오늘 새벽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상하게 새벽에 일어나고 하면은 이게 아무튼 맑은 정신으로 하면은 자, 그리고 이것은 이 하이닉스 파동 분석은 무슨 분석이냐면은 요거죠. 요거 이제 월봉으로 들어가서 이거죠. 이 분석이죠. 그죠? 이 분석. 이 분석입니다. 이 분석. 이 분석. 요게 1파. 6배 올랐죠. 여기 3파. 3파 중에서도 1, 3, 5. 2는 61.8%, 4는 38.2%. 그리고 요것도 뭡니까? 요게 이제, 요게 전체가 3파가 되겠죠. 그렇게 됨으로써 이게 3파가 되겠죠. 큰 네모가 이 3파가 되는 거고, 요게 2파가 되는 거죠. 2파. 이게 2파가 되는 거죠. 2파. 그리고 요것은 뭡니까? 요것은, 요놈은 3파, 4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5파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5파, 5파. 5파 중에서도 이제 1, 3, 5 이렇게 해갖고 27년까지 차트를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내용이 지금 그 내용이, 그리고 또 요게 완성되면은 5가 완성되면은 또 앞에 5가 완성되는 게 여기서 이렇게 쭉 가고 또 만나겠죠. 이게 이렇게 쭉 가고 이렇게 가고 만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요게 또 1파가 되는 거죠. 그죠? 요게 2파가 되는 거고. 좀 이해가 되실런지. 그 내용을 분석해 놓은 게 뭡니까? 요겁니다. 자, 요건 회원들한테 나갔죠, 전에.
요 내용입니다. 시황 분석입니다. 그죠? 이 내용이 시장 분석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삼성전자도 있고, 삼성전자도 보시면은 27년까지 이렇게 분석해 놓고 밑에다가 뭐라 그랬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회원분님들 들으실 텐데, 자, 파동 분석은 변경될 수 있죠. 시황에 따라서. 그리고 시황에 따라서 변경되면 다시 분석해 올립니다. 며칠 단위로요? 일주일 단위로. 그래서 아무튼 저기 좀 다르죠. 저기 그리고 요거 이렇게 분석한 내용들은 지금 옛날 회원분들 그리고 강연장에 참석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카톡방에 초대해 가지고 요 그림만 올려드리죠. 그래서 그림만 올려드렸는데 이 얘기 이해가 된다 그러면은, 물론 사람마다 파동 매기는 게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매기는 게 이해가 된다 그러시면은 굉장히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죠. 왜 파동은 왜 매깁니까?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죠? 엘리어트 파동대로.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국 전고체 종목을 한 두 종목 보면은, 자, 타이틀 제목이 이거죠. 반도체에서 전고체. 반도체가 숨고르기 조정파동, 그리고 자금이 전고체로 조금 이동했으면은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 타이틀로. 실질적으로 뭐 지금 너무 과다하게 좀 가파르게 오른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전고체 종목 한 두 종목 보겠습니다. 퀀텀 강의장에서 계속 설명했던 종목. 여기 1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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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현재 3파가 진행 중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솔리드 파워, 여기 1파, 1파, 이제 3파, 여기서부터 당사에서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여기서부터 3파로 가는 걸로. 여기서부터 2파, 3파, 여기서 이렇게 3파, 3파 중에서도 31, 32, 33, 33이 나가는 걸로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인 전고체가 지금 이미 시작했다. 이미. 한번 볼까요? 퀀텀 다시 볼까요? 퀀텀.
예, 보시면은 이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요 거래량 24년 1차 거래량, 2차 거래량, 3차 거래량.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거래량은 뭡니까? 그냥 무식하게 들어온 거죠. 무식한 게. 자, 근데 당사에서 이렇게 지금 뭐 거래량은 무시할 수 없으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시면은 상승 초기에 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때부터 매집이 됐어요, 사실은. 그죠? 이때부터 매집이 됐어. 매집이 됐지만 여기도 보시면은 하고 나서 다시 거의 전저점을 살짝 깨면서 요 거래량하고, 자, 요 거래량하고 요 거래량하고 요 거래량, 요 거래량하고 이하고 같은 것 같아요. 그죠? 당사에서 보기는 그리고 또 이 거래량하고 이 거래량이 같은 것 같아요. 그죠? 당사에서 보기에는. 그리고 또 이 거래량하고 이 거래량하고 요 거래량하고 같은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게 거래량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일정 부분 올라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 대량 거래량, 이 대량 거래량이 요 대량 거래량에 해당되지 않는가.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6만원에서 평균 대량 거래량 6만원에서 10배 이상 갔죠. 지금 100만원이니까. 그래서 당사에서는 지금 퀀텀이 지금 여기 요 위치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위치가 아닌가. 자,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이제 상승 논리는 오늘 강연장에 오시면은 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피 종목 중에서 지금 움직이지 않는 전고체 종목이 있죠. 당사 추천 종목 두 종목, 그 종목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할까 합니다. 자, 그래서 회원님들은 오늘 아마 이제 이따가 한 9시나 되면은 방금 전에 이제 분석한 내용 있잖아요. 요거 삼성전자 하이닉스 분석 내용, 자, 요거 27년까지 분석 내용, 요 내용을 보내드릴 겁니다. 회원님들만. 카톡방에도 안 올릴 겁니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회원님들만 문자로. 그러니까 좀 공부를 하십시오. 공부하시고 그리고 이걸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파동 분석은 뭐 27년까지 예상 시나리오지 변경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시황이 변하면 다시 분석해 올리는 거죠. 그래서 당사에서 지금 이제 당사 추천주가 지금 뭐 한 몇 종목입니까? 6종목, 6종목, 12종목이죠. 12종목. 그 중에서 주력주가 6종목이고 또 핵심주가 6종목. 그리고 한 종목은 핵심주이지만 수익매매로 매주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이렇게 변경하면서 추천하죠. 그래서 회원님들도 들으실 텐데 그런 점 감안하시고 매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아무튼 오늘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파동 분석 해드렸고, 하이닉스에서 잠깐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난주에 하이닉스 파동을 어떻게 분석했냐면은, 지난주에는 어떻게 분석했냐면은 이렇게 분석했었죠. 이걸 방금 전에 이렇게 분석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파동이라는 것은 지나놓고 보면은 그 발자취인데 달리 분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럴 가능성도 있죠. 지난주에는 요거 3파, 요게 1파, 그리고 요걸 5파로 분석했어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전체 하나를 또 요 하나 파동으로 분석했는데, 이번 주에는 달리 분석한 겁니다. 그죠? 달리 분석한 거예요. 이렇게 분석 안 하고 지난 부분은 확실히 어떤 건 맞는 건지 나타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것을 3파로 분석한 거지. 이번 주는 뭡니까? 그렇게 분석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게 요 1파, 요 1파, 1파, 그리고 요게 3파. 지금 5파 중에서도 1, 3, 5 이런 식으로 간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지금 삼성전자하고 같이 분석하다 보니까 아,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저럴 것 같기도 하고 좀 헷갈려요. 지나보면 알겠죠. 그죠? 근데 삼성전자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하이닉스가 조금 파동을 어떻게 요걸 지금 요것을 5파 시작으로 보느냐, 이 파동을 5파 시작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이 1파에 해당되는 이 1파에 대한 5파 마지막 여기 5파동으로 보느냐, 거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무슨 냐면 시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타이틀 제목은 삼성전자에서 하이닉스, 인공지능 주도주에서 반도체에서 전고체로 아무튼 늦어도 10월 중순 이후부터 11월 달에는 본격적인 반도체가 치고 나간다. 그리고 내년 1분기, 2분기까지 전고체가 현재 하이닉스 삼성전자 수익률보다 더 많은, 더 높은 기대 수익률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주제로 오늘 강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일요일 2시, 5시 강남역 10번 출구 나오갖고 바로 좌회전, 그죠? 바로 좌회전 해갖고 1분 거리면은 앞으로 가면은 안 됩니다. 지방 어떤 분 오셔갖고 쭉 앞으로 가가지고 전화 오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나갔는데 여기서 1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좀 시간 내시갖고 오십시오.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차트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뭐 4월 때도 뭐 관세 4월 달에 매긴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급락시키더니 그냥 저기 바로 뒤에 또 뭐 바닥 찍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아 지금은 뭐 주식을 사야 될 때다고 뭐 저기 뻐꾸고 울리면서 지수가 지금까지 올랐죠. 그리고 지금 어제 빠진 이유도 트럼프 대통령 뺀 거죠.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뭐 11월 1일부터 뭐 중국 관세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좀 급락이 나왔는데, 저 느낌인데, 당사 느낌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전 세계 증시가 참 무서운 이야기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 패권 전쟁 그런 내용 가지고 오늘 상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자, 시간 내셔갖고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그 파동 내용이 이해 안 되신 분들은 한번 시간 내셔갖고 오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